아, 윤석 씨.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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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오늘 어디 가는데요?
우리 파주 갔을 때 어땠어?
아, 좋았죠.
오늘은 우리가 어디를 갈 거냐면 국토의 배꼽.
제가 근데 좀 국대 배꼽을 가면 좀 위험하거든요. 왜냐면 제가 배꼽 도둑이라서.
아니죠. 그쪽은 참외 배꼽이죠. 많이 튀어나와 있던데. 돌추령이던데. 국토의 배꼽 하면 어디 생각나는 데 있어?
순천 쪽 아닐까요?
순천은 너무 무릎 밑에 발목 쪽인데?
<laughs>
일단 가볼게요. 차 타고 이사팔.
이사바.
자, 차 타고 이사팔 이 회차 두 번째 장소 도착했습니다.
왜 배꼽이에요?
자, 봐봐. 숫자가 써있잖아요.
일이팔공이 삼팔공삼으로 돼 있어요.
네.
왜 집 비밀번호인가요?
동경 백이십팔 도, 북위 삼십팔 도, 삼팔선을 삼팔선이라고 하잖아요. 양구입니다. 양구.
이 지역 이름이 양구예요?
지역 이름이 양구예요. 우리가 오늘 캠핑하고 묵을 곳이 여기입니다.
와, 근데 공기는 되게 좋네요.
이 그리고 동서남북이 다 산으로 돼 있어요. 이게 바로 mountain view.
거기는 뭐 카라반이 이게 있는데 여기는 아무것도 없는데 이게
여기는 이 데크만 주어지는 대신 굉장히 가격이 저렴합니다. 비수기에 만 팔천 원, 성수기에는 이만 원.
이만 원밖에 안 한다고요? 딱 지금은 조금 휑하긴 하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우리가 꾸며야지.
여기 또 꾸민다고요?
여기를 알차게. 우리가 파주에서도 카라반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꾸몄어. 꾸미고 완성작을 봤을 때 그 성취감이 있죠.
맞죠, 맞죠.
그럼 오늘도 한번 꾸며봅시다.
좋다.
와, 오늘 우리가 묵을 곳은 여기입니다. 양구 공기 맛이 아주 기가 막힙니다.
아, 기분 좋다. 행복하다.
네.
쉬는 느낌이야.
오, 깜짝이야.
던져요, 이거를.
<laughs>
홍대에서 지금 명함 이렇게 던지는 느낌이잖아요, 지금. 미션 카드인 것 같은데.
미션 일, 이네.
미션 일, 열목어. 우리나라 최대 서식지.
열목어가 사진은 이래도 실제 이 녀석이 되게 큰 고기거든요.
아, 커요?
네, 되게 큰 고기예요.
음. 잠깐만, 이건 뭐지? 돌다리를 약간 있어요. 돌다리. 이게 냇가라고 해야 되나? 계곡 같은 데 같은데. 그 요번에는 그 성공하면 보고 약간 저녁인가요? 뭐 어떤 성공 실패했을 때 어떤 자꾸 어디서 저기 던지시. <laughs> 파프리카 주셨어. 저녁을 이것만 먹으라고요?
이게 양구에서 나는 특산물.
오?
어, 이 양구 특산.
이명훈 씨가 밤마다 그거 보잖아요. 파프리카 티비.
그걸 어떻게 밤마다 해요? 낮에도 보는, 낮에도 보죠.
아, 네.
어.
성공했을 때 뭐죠?
아.
<laughs> 점점 성의가 없어지네. 성공했을 때는 오, 뭐야?
뭐야, 오! 카드 있어요?
차 타고 이사팔 카드.
이태양. 이태양. 카드를 주셨다는 거는 맛있는 걸 사 먹으라고 막 그런 건가요? 그쵸? 네. 이 땅을 맛있는 걸 사와서 테이크아웃을 해서 여기서 먹어도 되잖아요.
어쨌든 그러면 첫 번째 미션이 뭐죠? 우리나라 열목어 최대 서식지를 한번 검색해보자. 양구 두타연 트레킹?
칙소폭포?
양구 두타연인가 보다.
양구도 인가?
그럼 여기도 우리가 동선 체크를 위해서 여기도 한번 검색해보죠.
네. 두타연이랑 같은 장소인가 같은데요?
양 미션 일, 이가 다 두타연인데?
오늘 동선이 괜찮네요. 오랜만에. 도착!
자, 도착했습니다. 이명훈 씨 오늘 아주 편하게 잘 다녀요.
야.
안녕하세요.
오, 세은쌤!
저번에 너무 제가 늦게 나타나서 아쉬워하신 것 같아서 오늘 빨리 달려왔습니다.
아,
와, 아니 근데 밝을 때 보니까 훨씬
훨씬
아, 네,
예쁘시네.
예쁘시네.
당연하죠, 당연하죠.
학생분들이 그 유튜브 나온 거 보고 어떠세요?
아, 지금 우리 아이들은 엄청 기대를 하고.
근데 선생님 죄송한데 여기 뭐가 여기 뭐가 벌, 벌레가 이거 좀 제거 좀 해주세요.
<laughs> 아니, 아니,
잠깐만.
아니 꽃 냄새가 나나? 어.
벌레는 벌레를 알아보는.
오늘 미션이 근데 뭔가요?
자, 미션이 열목어 서식지 찾기랑 양구 팔 경 중 제일 경 찾기인데 세은쌤만 있으면 이거 뭐 다 끝난 거 아닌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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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세은쌤 있으면 뭐 끝났어요. 예.
사실 저보다는 이 두타연 전문가가 계셔서 제가 특별히 어렵게 모셨습니다.
저기, 저기 오시는 것 같아요. 어, 쌤 안녕하세요.
네.
어,
아, 네,
어, 쌤 안녕하세요.
네,
어.
안녕하세요.
아, 네, 아, 네,
아, 명훈 씨 안녕하세요. 아,
저 지금.
아, 예. 제가 명훈 씨가 됐습니다.
아, 그렇군요. 아, 저는 그 양구군을 대표하는 문화관광해설사 손영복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와! 근데 또 우리 세은쌤이 믿고 이제 초대하셨으니까 신뢰도가 이미 높은 상황입니다.
네.
아, 제가 오늘 또 실망시키지 않기 위해서 더 많은 자료를 또 수집해가지고 왔으니까.
아, 근데 자료 수집도 정말 준비 많이 하셨는데 오늘 헤어스타일도 신경을 정말 많이 쓰신 것
아.
아, 사실은 이게 자꾸 소갈머리가 없어지더라고요.
같아요.
선생님, 그럼 여기가 정확히 어딘지 좀.
아, 여기는 이제 양구군 방산면 건솔리라는 마을이에요.
음.
건솔리.
아, 자, 오늘 그러면 출입 절차를 밟을 건데요. 오늘 신분증을 가지고 오늘 안내소 들어가서 서약서를 직접 써가지고 뭐 잘못된 게 들어있나 확인 다 하고 출발할 겁니다.
와. 저 서약서는 이미 또 세은쌤은 써보신 선배님이시거든요.
음. 아, 아,
혼인 서약서를 또 얼마 전에 쓰셔가지고.
저도 잊고 있었는데 감사합니다.
예.
네.
혹시 안 쓰신 거 아니에요?
야, 공기 너무 좋아요, 선생님.
오, 좋죠.
근데 여기 지금 보면은 여기도 두타연 관광 안내도 왜 두타연인?
아, 여기는 이제 두타연이라고 이름 돼 있는 곳은 머리 두째 비타질 탈자, 내가 도를 닦고 뭔가를 깨우치려면 머리를 비워야 된다, 이런 뜻으로.
선생님 보니까 아까 자동차 안테나가 한 개 없어졌다고 하는데 이거는
아, 이래.
선생님, 근데 소지섭길은 혹시 저희가 아는 그분인가요?
아, 맞아요.
맞아요?
예.
진짜요?
자기 팬을 데리고 강화부터 고성까지 디엠지길을 걸었는데 그 중에 이쪽 길이 가장 좋았다라서 에세이집을 냈지. 여기 보면은 오십일이라고 돼 있잖아요. 그 오십일이 왜 오십일이냐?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숫자가 오십일이래요. 그래서 양구에 소지섭 산소길이 있는 겁니다.
와, 홍대에 가면 이명훈 길이 한 칠십 미터 정도 있거든요.
네. 아, 그건 난 들은 것 같은데.
네.
<laughs> 그거 아마 내가 알기로는 뭐 이상한 거 막 한.
거기서 뭘 했는지는 여기 가끔 오시나요?
어, 이제 저희는 일주일에 한 삼, 사 회 정도.
이게 좋다.
하루 전에 예약을 하고 그 다음날 들어오기 때문에.
우와, 동굴이랑 우와, view
네네.
우와!
장난 아니다.
아, 예.
<laughs> 우와, 여기 안 왔으면 진짜 서운할 뻔했다.
그렇죠. 여기는 그 양구의 팔 경 중에 일 경. 바로 열목어가 이 물살을 타고 저 두타연 계곡을 따라서 금강산으로 올라갔던 거지.
친구가 그러면 여기를 타고 이렇게 올라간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선생님, 저희 미션을 해결을 해주셔야 되는데 이, 이 녀석들은 도대체 어디 있을까요?
아, 이거 오늘 들어가려면 군부대인데 우리가 이제 옷을 벗고 들어가야 되거든.
예. 아, 옷을 벗어야 돼요? 여기 열목어 서식지를 함께 발견한 것으로 성공해 주시나요? 그러면 저희 우리나라 열목어 최대 서식지 찾기는 성공한 걸로.
오케이,
예,
오, 예.
성공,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예.
두 번째 미션이 이 징검다리를 찾아가는 거거든요.
음,
이 다리도 어딘지 아실까요?
이 다리가 어디 있는지 한번 가보실까요?
아, 네.
네.
여기 사냥들이 뛰어논다면서요.
네.
예, 예. 아, 오늘 얘들이 온다고 미리 전화를 했어야 되는데.
<laughs> 그 친구들의 그 변이 굉장히 맛있어 보인다고 아까 그 세은쌤이 블루베리
예. 아,
블루베리하고.
같다라고.
원래는 이런 계곡이면 냉커피 파시는 분도 있고 고기 구워 먹고 이래야 되는데.
예, 여기는 일단 취식이 안 됩니다. 통일이 된다면 디엠지는 우리가 세계 자연유산으로 보존해야 되는 것이 등록이 된다 그러면 전 세계적으로 홍보가 자동되는 거잖아요. 교과서에 나가니까. 지구 내에 칠십억 인구가 세계 자연유산은 폭파하지 않기로 약속한 거잖아요.
아.
아, 그럼 여기 취식이 안 되는 거죠?
그렇죠. 예.
하지만 선생님 말에 피식은 괜찮죠?
아, <laughs>
근데 잠시만요. 그 세은쌤 블루베리 여기 있는데.
아,
이따가 한 움큼 주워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따가 하는 거에서 저녁 식사.
네. 아.
와, 공기가 너무 좋다.
화면 조정 시간에 나오는 영상 같아요.
아, 그렇죠. 예.
와.
아니, 여기가, 여기 맞나요?
아, 맞아요.
와, 오늘 두 번째 미션까지 성공했습니다.
성공! 이 좋은 자연에서 성공하니까 더 기분이 좋네요.
예. 야, 여기는 언제 생긴 징검다리죠?
이천팔, 이천구, 이천십, 삼 년 동안 여기를 우리 관광객이 들어올 수 있도록 시설물을 그때 만든 거예요.
어.
선생님 덕분에 저희가 미션 두 개 다 성공하고 너무 감사합니다.
아, 오늘 다행이네요.
어.
미션 다 찾아서.
아, 마, 마침 제가 얼굴이 좀 건조했는데 이 맑은 물 미스트를 쏴주셔가지고.
자, 다 같이 물 한번 이렇게 해볼까요?
네.
하나, 둘, 셋!
우와.
하나, 둘, 셋!
근데 저희보다 가장 신나고 지금 여섯 살처럼 보이시. 나중에 여기가 많은 분들이 오더라도 이 상태가 유지가 잘 됐으면 좋겠네요.
저희가 그래서 해설도 하지만 자연 지킴이도 같이 하면서 세계 자연유산으로 보존이 돼서 또 저희가 더욱더 노력해야겠죠.
진짜로 저는 선생님 같은 분들이 테이저건 차고 다니면서 취사하는 사람을 쏘고.
아.
자, 오늘 이 식당은 제가 쏘겠습니다.
네. 어, 카드.
예, 이게 지난 파주에 이어서 이번에도 미션 내주신 걸 너무
네네.
잘하셨나요?
잘, 너무 잘했죠.
같이 했지.
네.
아까 보시지 않았어요?
네. 지금 너무 덥고 배고파서 정신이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거 뭐 선생님께서 아까 말씀하신 게 처음처럼도 하나 달라고 하셨는데.
아니, 선생님은.
네, 갔어요, 갔어요.
<laughs> 근데 저희가 궁금한 게 많은 곳에도 시장들이 있지만 여기 양구, 여기
네. 음.
음.
오일장은 언제부터 생겼는지
정확하게 언제부터 생겼는지를 말하기는 힘들지만 양구라는 지역 자체가 북한강의 시작점이에요. 그래가지고 조선시대랑 일제강점기부터 수운의 중심지 역할을 했습니다.
아.
그래서 중부 내륙에서 오는 특산품들이 여기서 이렇게 다 모였다가 또 각지로 흩어지기도 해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지역이에요. 혹시 조선시대 영조 아시나요? 영조?
너무 알죠? 송강호 씨, 송강호 씨.
잠깐만. 어, 그러니까.
그 영조 왕 때 쓰였던 동국문헌비고라는 책이 있어요.
네. 어.
그 책에 양구 중앙시장이 열렸다는 것이 기록돼 있어요. 오 일 동안 중종 때 쓰여진 책에서도 이 양구 중앙시장이 기록되어 있는데 한약재나 오미자, 잣, 자기, 그릇 이런 것도 유명하다고 되어 있어요.
영주. 어.
근데 이게 중종 때 만들어진 컵이란 얘기가 있어요.
아니, 아,
이게 저 자기가.
이게 중종이 선물 받은 컵이야.
이거는 <laughs>
그게 참 각 지역 물건들이, 특산품들이 모이기 쉬웠던 게 또 여기가 국토의 중심 아닙니까?
그쵸.
국토의
배꼽.
배꼽.
네.
배꼽이라고 하잖아요.
배...
지금 배꼽에 오니까 배꼽에 떼꼈다는 소문이 있던데 지금.
네, 아니 모여 있어요. 근데 얼굴에 때가.
차 타고 이사빠를 할 때마다 지금 얼굴이 점점 계속 타고 있어요.
<laughs>
이게 살 타고 이사. 아, 푸짐하게 해주셨네. 와, 이 면이 일반 그 시제품이 아니에요 지금 이거. 먹어보시면
이게 진짜 중종이 좋아했던 면이에요. 맛있게 하세요.
맛있게 하세요.
어우, 맛있는데? 너무 맛있다.
밥 여기 있어요.
와, 저 괜찮으세요? 이분들 가만히 보면 재밌으신 분이라니까.
손가락을 잠깐 여기 담그세요.
아니, 잠깐 담가요.
저희가 수분감이 좀 필요해가지고 저희가 점심을 지금 같이 먹었는데 저녁까지 함께 해야
아니.
아, 좋아요.
되잖아요. 양구 오일장에서 저녁 식사거리를 좀 사서 가야 돼요. 우리가 준비한 건 이제 봄도다리랑 진로 네 병 이렇게 준비했거든요.
아, 네 명?
네, 혼자 일 인, 일 인 네 병.
나 혼자 일 인.
네, 그리고 상쾌한 세 개랑.
<laughs> 양구가 시래기가 유명하대요.
맞아.
시래기를 일단 우리가 찾아보고 밀키트처럼 조리해서 먹을 수 있는 게 있으면 하시죠.
네. 불에다가 딱 해먹으면 맛있겠다.
네.
네.